안녕하세요. 연애 그 이상의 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여자들이 의외로 모르는 남자 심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영상들이 되게 많아서 모르는 심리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여자분들도 있을 건데, 의외로 되게 많은 여자분들이 이해가 안 가는 남자들의 심리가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하자라고 하면은, 내가 어떤 남자랑 사귀고 나서 그 남자하고 이별을 하게 되었는데 내가 그 남자와 헤어지기 싫어서 미친듯이 재회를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절대 그 남자가 재회를 받아주지 않는 거예요. 심지어 막 나한테 욕까지 하면서 안 된다라고 했는데 몇 개월 시간이 지난 후에 그 남자가 스스로 연락이 와서 재회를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이건 도대체 왜 그러냐 이런 질문을 하는데 다른 거 없어요. 상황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 여자분들이 흔하게 알고 있는 상황 이별처럼 상황에 의해서 만남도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남자가 본인하고 헤어질 때는 상황 자체가 절대로 그 여자하고 재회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몇 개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여자를 만났던 혼자 있었던 그거는 상관이 없어요. 그냥 그 남자가 다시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 남자가 다시 연락을 해서 그 여자를 만난 거예요. 이거는 여러 가지 상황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떤 남자하고 뭐 소개팅을 했는데 그때는 그 남자가 나한테 뭐 좋은 남자를 만나라고 하면서 거절을 했는데 1년 뭐 심지어 2년 정도 지나서 그 남자한테 다시 연락이 와서 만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이때 뭐 다시 만났는데 그 뒤로 남자가 연락이 없다. 도대체 이거는 뭐냐? 이거는 간단해요. 다시 만나도 그 여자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남자가 뭐 시간이 그렇게 지났는데도 왜 다시 연락을 했을까? 그거는 그 남자 상황이 그런 거예요. 지금 자기가 만날 여자가 없고 자기가 쭉 돌이켜 봤을 때 뭐 이 정도 여자였으면 괜찮았는데 내가 너무 성급하게 그 여자하고 관계를 끝냈다든지, 아니면은 자기가 만날 여자를 막 카톡에 찾다가 이 여자가 있어서 연락을 했다든지, 이런 상황에서 발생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재상담에 있는 것도 잘 안 하는 이유도 어떤 거냐면은 그 남자의 상황에 따라서 재회가 된다 안 된다로 나눠지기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남자가 본인하고 헤어지고 나서 더 예쁜 여자를 만났는데도 그 여자의 성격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본인이 생각이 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본인보다 조건이 더 좋은 여자를 만났는데 이건 아니다 싶어서 본인을 다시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회를 위해서 그렇게 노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심리가 있는데, 남자는 자기가 어떤 깨달음을 얻고 어떤 감정을 받았느냐에 따라서 일반적이지 않는 선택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여자분들 중에서 한 번씩 질문을 할 때 얼굴도 잘생겼고 능력도 되고 재력도 되는데 그에 비해서 여자는 뭐 집안이 뭐 잘난 것도 아니고 외모가 그렇게 이쁜 것도 아니고 심지어 뭐 못생겼다라는 여자하고 사귀거나 결혼을 한다. 그거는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들도 있는데, 이거는 둘만의 스토리가 있는 거예요. 그 남자가 뭐 성공하기 전에 그 여자가 물심양면으로 도와줬다든지, 아니면은 그 여자 때문에 자기가 어떠한 도움을 받았다든지, 마음적인 위안을 얻었다든지, 그 마음적인 위안이나 그걸로 위해서 자기가 성공을 했다든지, 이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그 여자하고 결혼을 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의외로 이 추억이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합니다.
하지만 똑같거나 비슷한 추억이 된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대한 그런 것들은 없지만은 그 여자를 통해서 자기가 색다른 추억을 하거나 자기가 깨닫거나 자기가 좋은 쪽으로 달라진다라고 하면은 그게 하나의 그 여자하고 만나는 큰 원동력이 돼요. 그래서 제가 여자분들한테 남자를 만나가지고 추억을 많이 쌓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자도 추억을 묻고 살지만은 남자도 추억을 묻고 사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 여자를 통해서 자기가 깨달음을 얻었거나 자기가 정신적으로 도움을 받았다라고 하면은 그것보다 더 큰 매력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남자를 깨닫게 하는 방법과 남자가 정신적으로 도움을 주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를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애 그 이상의 연애였습니다. 감사합니다.